자, 오늘 이글형과의 대결은 저희 완패로 끝났습니다. 올해 이글형한테 3패, 1무 3패입니다. 1무 3패. 자, 언젠가 잡을 날이 오겠죠.
앙 딱 찍어야겠다. 딱 나왔어.
아, 감사합니다. 자, 아무 멘트도 못 쳤어요. 지금 비가 오다가 지금 잠깐 안 옵니다. 이글시 형님. 오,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괜찮을 것 같은데 비가 안 오길 바라면서. 자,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티샷 좋아요. 안녕하세요, 골프앙입니다. 인사가 늦었습니다. 오늘 정신이 없어요. 일단 티샷부터 보겠습니다. 이 이글 형수님. 아, 여전히 와, 샷.
옷이 이게 뭐야 이게? 옷이 이게 뭐야 이게?
아, 제가 이 옷을 샀어야 되는데.
엄마 이거 맞아? 비켜! 이거 맞아?
자, 화이팅 김탁구 와이프. 비가 갑자기 오고 있습니다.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요. 야, 잘 멀리 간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뭐야? 웬 22m야. 이런. 자, 여유있게 치겠습니다.
야, 오, 피나해.
왼쪽. 큰데요? 너무 컸다. 아, 잘 맞았네. 자, 오늘은 제 거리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글 형수님 잘 왔어요, 가운데로.
어우, 우측. 벙커 가능성. 야, 저, 오우! 위기입니다, 위기 지금. 자, 본격적으로 제대로 인사드립니다. 이제서야. 아우, 정신이 없어요. 이게 또 늦게 와가지고, 이 크리크 코스는 카트를 좀 일찍 타야 되거든요. 높이 올라오기 때문에 좀 늦어가지고, 예, 촬영 없이 정신없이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멤버로 마지막으로 쳤던 게 베어크리크 춘천이었죠. 그때 제가 이글쉿 형님 상대로 11타 뒤지면서 골프를 2주 쉬었던, 11타 차이로 제가 지고 최초로 골프를 2주 쉬었습니다. 오늘 이글 형님 상대로 쫀쫀하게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첫 홀, 어우, 괜찮아요? <laughs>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자, 저는 지금 좀 넘어왔어요. 이제 조금, 네, 우측이었네요, 우측. 네, 3온입니다. 자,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Good putt. 오케이. 나이스.
용기 생겼다.
와, 퍼팅 진짜 좋아. 오케이. 거의 왼쪽인가요, 캐디님?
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 요즘에 진짜 제 실력이 이런 걸로 칭찬받을만 하죠. 자, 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 턱이 너무 높아서. 네, 던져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헤이.
자, 우리 이글 형님 벙커에서 세컨입니다. 하고, nice out. Lay up. 아, 왼쪽.
아이고, 아이고.
왼쪽 당겼네요. 서드 살짝 짧죠. 네, 뒷땅이 살짝 났습니다. 아, 자, 이글 형수님 티샷은 안 찍었어요. 왜냐면 또 똑같이 하이 페이드로 잘 왔거든요. 세컨입니다.
올라가. 아, 벙커 턱 아닌 벙커. 근데 옷을 왜 벗었어? 입고 있지. 갑자기 비 올 수도 있는데.
엄청 더워.
아, 미안. 근데 원래 땀복 저게 우비도 더워 엄청.
더워.
그러니까 이게 우비 기능을 한다는 거야, 지금 바람막이 입은 게.
그래서.
자, 아, 위기입니다, 위기. 그래도 공 주변에 잔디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야, 벙커 무섭다. 저 그린 가운데 저 뒤쪽 언덕 전으로 치겠습니다. 자, 볼 보셔야 됩니다. 여기 상태가 안 좋아요, 잔디가. 아, 잘 뛰었어요, 로브. 아주 성공적인 로브. 자, 우리 이글 형님 보기 퍼트입니다. 오케이.
와우.
오른쪽이잖아. 갑니다. 나이스!
파라고 외쳐본다.
<laughs> 날씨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비가 살짝 왔으면 좋겠어. 이게 시원하게. 자, 크리크코스 3번 홀 파3. 살짝 왼쪽인데 거리만 올라만 가. 올라만 가면 멈추니까 그래도. 자, 우리 이글 형님 똑바로 갑니다. 왼쪽 저랑 같은 방향 올라가죠, 무난하게. 나이스. 무난합니다. 자, 우리 와이프 김탁구 와이프는 유틸리티로 갑니다. 105m 티 꽂고 치기 때문에 괜찮은데 왜? 살짝 위로 지나가면 괜찮아요. 뒷땅 치면 안 되니까. Good shot! 어머! 어머나! 어머나! 우와, good shot! 야, 김탁구 와이프. 이야. 자, 이글 형님 버디펫 내 옆에 있습니다. 치시는 거 보고 참고해서 저도 쳐보겠습니다. 버디펫. 오히려 반대 같기도 하고. 버디펫 좋다! 야, 안 구르네. 야, 더 세게 쳐야 되네요. 그래도 이제 와이 뭐 파만 해도 같이 파합시다. 네, 화이팅 화이팅.
동반파.
<laughs> 부부 동반 양파하던 데가 엊그제인데, 그치?
맞습니다.
아, 이렇게. 쉽지 않아.
올 것 같아.
어머나.
Nice, nice 파.
갑니다.
오, 3연속 파.
이거 약간 내가 놔줄게. 이거를.
Nice.
아, 걸렸다. 이게 지금 설마 더블은 아니잖아. 더블인가?
조용히 해줘요.
<laughs>
무슨 뭐 특훈하고 오늘 벼르고 왔구나.
샷! 나이스. 페어웨이 잘 갔습니다. 아, 이거 찍어 뭐해.
부드럽게 쳐야 되네.
찍어 뭐해 이거는. 그냥 홀만 다르지 뭐. 사람과 구질은 똑같습니다.
오빠, 나는 매울 달라, 어때?
그게 더 재밌지 골프가. 오, good shot. 이거 좋다. 이건 약간 구질이 베이비 언니 구질. 언니보다 살짝 살짝 짧고 살짝 낮지만 같은 구질. 자, 저는 아직 two on은 불가. 길기 때문에 탄도가 낮지만 나쁘진 않았고요. 네, 한 180 정도? 뭐 요즘에 그래도 레슨 받고 한 80대는 치거든요. 네, 치고 있는데 샷이 약간 조금 갑자기 흔들릴 때가 좀 많은데, 특히 이제 최근에 80대 치는 게 다 어떤 식이냐면 어떤 홀 양파 치고 트리플 치고 이렇게 한 번씩 크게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좀 분석을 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드라이버나 세컨에서 조금 제가 손목이 조금 cupping 된다고 하죠. 이렇게 cupping이 되면서 top에서 일관성이 좀 많이 떨어질 때 특히나 그런 문제가 좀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런 문제 발생 가능성을 높이는 거겠죠, 그게. 그래서 지금은 화면에서는 그렇게 안 보일 것 같은데 지금 뭘 신경 쓰고 있냐면 내려올 때 약간 손목을 한번 이렇게 해준다는 느낌만, 예, 느낌만. 근데 실제로 그렇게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아마 오늘 한번 계속 그런 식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글 형님 서드입니다. 몇 미터 보셨어요? 160. 아, 기네요. Good shot. 조금 짧나요? 그린 전 페어웨이. 앞핀이고요. 한 105 정도? 공이 잘 가니까 오늘 피칭 가겠습니다.
아, 뒷땅 많이 쳤어요. 벙커만 넘어라. 뒷땅 너무 많이 쳤다.
미쳤나봐.
괜찮아.
지금 보면 이렇게 백스윙 할
<laughs>
네, 알려주세요.
때, 그냥 할 때 보통 그냥 이렇게 이쪽에다 축을 두고 몸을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약간 이런 느낌?
네. 아, 요쪽에.
뒤집어진다.
아직도?
뒤집어지거든? 그래서 그냥 아예 그냥 이렇게 뒤집어지지 말고 이렇게 쓱 갔다가 치는 거지.
몇 미터야, 여기?
여태 230처럼 좀 뒤집어지네.
아, 그러네.
네. 탈출 잘했습니다. 자, 이글 형님 네 번째 샷이 많이 넘어갔어요. 다섯 번째 샷입니다. 와, 잘 치셨다. 아, 또 구르네요, 조금. 이러면 이게 이제 보기 펫이 됩니다. 좋다. 우와, 나이스. 이걸 막으시네, 보기로. 야, 굉장하십니다. Good putt. 저는 보기입니다. 자, 핸디캡 1번 홀입니다. 크리크코스 파4 5번 홀. 소나무 왼쪽에 하얀 말뚝. 아, 좀 깎였는데, 네, 괜찮습니다. 거리가 뭐. 아니, 이 정도면 와줘야 돼. 지금 너무 더워.
이렇게 덥긴 덥다.
자, 이글 형님 갑니다. 아, good shot. 네, 무난합니다.
아이고, 페이드로 가네.
우측. 네, 여긴 또 페이드로. 그러니까 이게 맞아요. 사실 가운데 보고 그냥, 예, 굳이 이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가는 대로 치는 거죠.
그렇지.
네, 아마추어. 또 이글 형이랑 이렇게 비 올 때 치니까 또 한리만성 생각납니다. 또 220입니다. 그린 왼쪽 끝 정도로 해서 에임해서 자, 세컨 갑니다. Good shot. 와, 에임한 대로 갔어요. Good shot.
천천히 넘어야 되는데.
올라갔다. Nice on!
아, 올라갔네.
와, 야, 이거를. 아, 나이스. 거리가 엄청나신데요? 야, 이 정도인데 지금 백핀이니까 이거보다 더 많이 봐야 돼요.
아, 잘 맞았다. 오, 나이스.
아, 또 방향이 드로우가 걸렸네. 자, 언덕 맞고 약간 왼쪽으로. 자, 지금 우리 김탁구 와이프가 땅샷이 굉장히 좋습니다.
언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서 그대로 치면 되겠다. 천천히. 한 30m 돼 보이죠? 그린까지 거리가 멀기 때문에 로브로 가겠습니다. 그린까지 거리가 멀기 때문에 로브로 가겠습니다. 짧아요. 아까 이렇게 칠걸. 그러면 3on 딱 하고 딱 좋은데요. 이글형 멀지만 버디 펫입니다. 아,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우와!
나이스.
아, 오케이. 나이스 파. 자, 저는 보기 펫. 감사합니다. 더블입니다. 크리크코스 6번 홀 파3인데 170입니다. Good shot! 아, 나이스. 비가 한번 싹 쏟아질 때 이렇게 쳐도 되나 싶다가 티샷 하고 나면 또 갑자기 또 안 오고.
한번 이렇게.
오늘은 가능하면 끝까지. 그렇게 춥지도 않아서 와이프 감기 걸릴 일도 없고.
근데 우비는 하나 사줘. 그렇게.
아, 좀 짧았어요. 그래도 on 된 거에 만족합니다. 자, 중요한 건 아까랑 비슷한 느낌의 거리에 버디 펫인데요. 우리 이글슛 형님 버디 펫. 오, 너무 약해요. 오르막이 엄청 심했네요. 안 구르는 데다가. 파펫! 오, 나이스. 오케이. 잘 구르네요. 감사합니다. 보기입니다. 이 홀은 제가 기억하기로 이글 형님이 잘 치는 홀이에요. 아, 벙커가 있어서 벙커 있는 것 같습니다. 가운데 보고 좀 밀려도 벙커가 있으니까.
잘 갔습니다. 살짝 페이드로. 약간 페어웨이 우측 끝 정도일 것 같아요. 은경이는 깃발을 보면 돼요. 그럼 우측 밀려도 내 옆으로 가거든요. 지금 다른 홀 깃발을 보고 있어요. 네, 거기에 맞아요. 네, 여기 봐야 돼요. 아주 잘 봤어요, 지금은. Good shot! 살짝 밀려도 이렇게 잘 가잖아요. 와, good shot. 네, 우리 이글 형이 하라는 대로 잘하네, 진짜. <laughs> 와, 잘 쳤어. 와, 잘 쳤는데 아깝다. 벙커. 터치가 굉장히 좋았어요. 잘 쳤습니다, 이번에.
우리 우춘기 형님께서 예, 알려주신 대로.
네. 아, 이글 형님.
예, 예, 형님. 형님 근데 왜 저기 있나요?
우중기 형님. <laughs> 정작 알려주신 우리 이글 형님은, 자, 벙커인데요.
우리 형님 왜 저기 있어요?
세컨. 아웃 정도인 것 같은데요. 어디로 갔어? 앞이냥 알려주셨고, 여기서 한 90, 85에서 90. 아, 왜 왼쪽이야? 왼쪽으로. 아, 이 거리 딱 좋았는데. 팔로만 쳐. 공 뒤를. 아, 진짜 공만 잘 친다, 진짜. 공만 너무 잘 쳐요. 저것도 능력입니다, 진짜. 대단해요. 쉽지 않아요. 젖어있고 턱이 높아서 쉽지 않은데, 과연. 오, 나이스. 아, nice. Good shot. 아, 지나갔어요. 자, 오케이. 보기. 아, 약하다. 아, 바보. 보기. 야, 이거. 아니, 이런 거 약하게 치는 거 진짜 감각이 너무 없는 겁니다. 네. 재능이 없어요. 한가운데로 똑바로 갔습니다. 아주 잘 갔어. 와, 장난 아닙니다. 그렇죠. 여기는 비탈이라서 내려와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자, 세컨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Not bad! Not bad!
욕해도 돼요? <laughs> 와, 지겨워!
항상 저와 함께 해주는 와이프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영상을 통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아.
자, 여러분 200m 남았다고 합니다. 자, 7번 홀로 가겠습니다. 그린 우측으로. 아, 왼쪽에 벙커 넘어야 돼. 3on입니다. 탁구와이프. 나이스 아웃! 잘 쳤다. 야, 이거는 진짜 좀 아닌 것 같아. 와, 이거 진짜 많이 온다. 야, 신발 다 젖었고 양말 다 젖었습니다. 자, 우리 이글 형님 무슨 펫인지도 모르겠어요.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어! 뭐요? 보기? 왜 보기요? 공 못 찾으셨어요? 이야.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잘 구른다. 비 와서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잘 굴러요. 바꿔십니다. 보기! 야, 아깝다. 형님 이 상태 후반 이 상태면은 치는 거예요? 네, 일단 그늘집까지 가보시죠 일단. 예, 먹으면서 <laughs> 얘기하시죠. 자, 마지막 홀로 갑니다. 벙커?
아, 형 잘 치네.
벙커 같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티샷일 수도 있습니다. 샤, 저랑 비슷한 방향인데 이게 나올 수도 있어요. 러프가. 저는 벙커 같고요.
아, 그래? 그래, 계시라고 하고?
비 때문에. 아, 근데 이 빗속에서 어떻게 이걸 이렇게 일관되게 치지?
그러니까, 언니! 무슨 일이래?
와, 대단하십니다 진짜 이글 선수님. Good shot! 비 올 때 훨씬 잘 치다니까요?
잘 맞았다, 이거.
아니, 훨씬 잘 쳐, 비 올 때. 자, 잘 왔습니다. 김탁구 와이프 second. Good shot! 크리크 있는데? 아이고. 오! 잘 갔다. 오, 잘 친다. 비 올 때 잘 치네. 뭐가 안 나오네. 정보가 안 나와요. 젖어가지고. 자, 저는 130 정도 치겠습니다. 그냥 쳐요. 이건 감으로. 안 돼! 선수님 볼 보세요.
너무 뜯깁니다. 자, 한 번. 네. 오, 잘 받는다. 보기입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아, 예쁘게 꿨어야 되는데 너무 저기 추노 느낌으로 와가지고.
아유, 아니에요.
아.
이걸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말하는 것도 참 웃긴데, 일단, 그런 식으로.